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리입니다. 제가 예전에 데싱디바 오호라 제품들을 이용해서 셀프 젤네일 하는 거 보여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또 새로운 브랜드 제품을 이용해서 네일을 해볼 거예요. 짜잔! 미스터 바우어라는 브랜드예요. 이름이 좀 독특하죠? 아름다운 빛깔로 둥지를 가꾸는 바우어 새에서 감명을 받아 만들어진 뷰티 브랜드라고 하는데요. 패션 트렌드에 맞춘 세련된 컬러감과 패키징이 포인트예요. 박스 안에도 너무 예쁘죠? 하트 하트. 이게 하트처럼 생겼는데 이 바우어새 부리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만들었대요. 그래서 안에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도 들어있어요. 컬러감이 일단 되게 예뻐요. 세련된 느낌. 하나하나 열어볼게요. 먼저 이 제품들 뒤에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. 편지 같아, 편지. 이렇게 생겼는데요. 볼륨 젤 네일이잖아요. 가장자리는 얇고 가운데가 봉긋해요. 볼륨감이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밀착력이랑 지속력이 좋대요. 그리고 요거는 또 따로 굽지 않아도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진짜 빨리 할 수 있겠죠? 그리고 저도 다른 브랜드 제품들 사용해봤지만 보통 네일이랑 페디 제품이 따로 나오잖아요. 네일을 하고 사이즈들 남는 것들이 많잖아요. 그거를 페디에도 붙이고 싶은데 사이즈가 딱 안 맞으니까 막 오려서 붙이고 이렇게도 해봤거든요. 그렇게 하면은 잘 떨어지고 안 예쁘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아쉬움이 있었는데 미스터바우어는 특징이 여덟 가지 사이즈 넘버링이 되어 있어서 좀 맞는 사이즈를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여기 보면 영 번이 있거든요. 요거는 엄지발톱에도 붙일 수가 있는 사이즈래요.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. 서른여섯 개나 들어있거든요. 하나 열어가지고 손이랑 발 다 할 수 있겠죠. 또 안에 내용물을 보면 prep 패드도 예쁘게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 파일도 되게 예뻐요. 하얀 하트가 그려져 있고 뒤에는 미스터바우어라고 쓰여있어요. 그리고 저는 또 여기 사이트 보고 좋았던 게 이렇게 손만 딱 깔끔하게 찍어서 동영상처럼 움직이게 올려놓으셨더라고요. 저는 그게 너무 사실적으로 잘 보여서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 제품은 시그니처 팔레트 제품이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열어보면 패키징이 진짜 예뻐요. 향수가 들어있을 것 같은 되게 고급스러운 패키지. 옆에는 작은 책처럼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는 이제 prep 패드가 되게 많이 들었고 역시 파일도 이렇게 들어있어요. Swipe up이라고 쓰여있는데요. 얘를 열어보면 쭈르란 이 팔레트 안에는 백이십 개의 팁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게 네 가지 컨셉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거든요. 색깔 조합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팔레트를 하나 사서 이 안에 있는 네일로 다양하게 믹스를 해서 사용하면 좋을 만한 제품이에요. 저는 이걸 보고 패키징이 너무 예뻐서 아, 이거 선물하기도 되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색깔들도 다 되게 예쁜 색깔들. 그리고 다음 이 제품 봉봉 네일 세럼. 어, 진짜 예뻐요. 뒤에도 이렇게 하트. 여기 안에 보면 이런 알갱이가 들어있잖아요. 이게 비타민 캡슐이래요. 이걸 이제 손톱 케어할 때 발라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문질러주면은 큐티클이랑 손톱 상한 거를 관리해줄 수 있는 네일 세럼이에요. 음, 그리고 향이 진짜 좋아요. 오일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오일리할 줄 알았는데 싹 스며들면서 되게 보송보송한데요? 오, 이거 되게 좋다 진짜. 다음 제품은 Feel Good 리무버. 우와, 와, 이건 진짜 향수 같아요. 네일 리무버 이렇게 예쁜 거 보셨어요? 저는 처음 봤어요. 얘는 또 아세톤 프리 제품이라고 하거든요. 열어볼게요. 어머, 이거 무슨 향수 냄새가 나는데요? 보통 리무버 하면은 그 아세톤의 알코올 향이 좀 안 좋게 나잖아요. 근데 얘는 진짜 그냥 향수 냄새가 나요. 너무 좋은 향. 자극 없이 순하게 네일을 제거할 수 있는 전용 리무버래요. 예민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대요. 이런 느낌. 그러면 저는 네일을 이 제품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. 여름이니까 상큼상큼하게 이런 연두 색깔. 슝. 서른여섯 개나 있으니까 저는 이걸 이용해서 손톱, 발톱을 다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이거를 깔끔하게 붙여주려면 손톱이 먼저 깔끔한 상태여야겠죠? 큐티클 정리를 좀 하고 할게요. 네, 큐티클을 이렇게 잘라냈고 다음 이제 prep pad를 이용해서 유분기를 닦아줄게요. 네, 손톱에 있는 유분기를 다 없애겠다 이런 마음으로 꼼꼼하게. 손에도 유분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. 손가락도 좀 닦을게요. 이제 이 스티커를 보고 내 손톱보다 좀 작은 사이즈로. 오, 진짜 되게 도톰해요. 볼륨감이 느껴져요. 오, 잘 붙는다. 저는 손톱 깎기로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
손톱은 이렇게 다 했고요. 발톱까지 같이 해볼게요. 발톱도 다 닦아줄게요. 여기 제일 큰 영 번 한번 붙여볼게요. 음. 딱 맞아. 발톱은 작으니까 하나로 두 개 해도 되겠는데요? 음, 두 개. 발톱까지 완성! 반짝반짝해서 여름이랑 딱 잘 어울리죠? 네, 이렇게 미스터바우어 제품 하나로 손톱 열 개랑 발톱 열 개까지 다 해봤는데요. 근데도 <laughs> 이만큼이나 남았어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. 사이즈가 다양해서 정말 좋고 굽지 않아도 돼서 더 빨리 끝낼 수 있어요. 도톰해가지고 진짜 젤 네일처럼 퀄리티가 좋아요. 되게 접착력도 좋고 이거는 최대 이 주 지속이 된다고 해요. 저는 이 예쁜 네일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물을 최대한 늦게 닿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하실 때는 주무시기 전에 하고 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하고 난 후에 물이 바로 안 닿는 게 좋거든요. 사이트 들어가 보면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말고도 진짜 예쁜 디자인이 더 많이 있거든요. 들어가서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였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